근데 오늘 인스타 영업 안 한다고?
저기가 주문받는 데고 여기가 테이블이요.
어어.
여기랑 여기.
아, 완전 감성 지대다.
그쵸. 아, 나 명장 때도 투블럭 못했는데.
여러분은 저 머리가 군인의 머리로 보이십니까?
아, 못 시킬 거야.
그거 기억나는데? 예전에 그 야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불을, 불을 끄고 해야지. 아니.
나 무서웠어. 뭐 수원 수원 넘어가든가.
내가 맞아. 맛있겠다.
뭐라고? 안녕하세요.
이야, 신난다. 음, 오케이, 오케이.
야야야.
오케이, 오케이.
근데 내가 볼 때 하나 안 돼 있어.
합격이요. 합격이요.
어, 뭐, 뭐, 돼 있는데?
돼 있다고? 왜 돼 있어?
근데 알림 설정은 꺼져 있어.
아.
네? 너도 오니?
야, 근데 야, 카메라 각이 둘이 소개팅 중인 각인데, 이거. 아니, 대박이야.
근데 아직 안 와.
둘밖에 안 나오네.
근데 언니 나 보여? 보여? 오빠가 많이 먹어.
야야야, 너무 야채만 너무 야채만 주지 마.
그 단백질.
진짜 진짜로.
아니, 민혜 언니가 진짜 경희대 소매를 완전
진짜?
활용 엄청 하고 막 다 친해지고 갑자기 오빠 얘기 좋아했는데 화났어.
난 기억이 안 나, 누군지.
형. 이 형이 와가지고 너 혼자 뭐 하냐고. 너 미친년 하면서 막 해본 거야. 걔가 제일 웃기던데.
미친놈이던데?
지퍼 케이스에 내 사인 받아왔어. 내 생일 축하한다고.
우리도 해줬어. 없어.
한 갖고 와.
아, 갖고 와야 되는 거야?
달라고. 알아서 챙겨. 왜? 왜?
공백 간다고? 아, 포켓몬?
내가 잡아줄게. 백 잡아줄게.
아니, 아니 포켓몬 영화 보러 간다고. <laughs>
뭐 진짜로?
어, 안 되면 제주도나 가자.
야, 제주도 갈래?
제주 좋아. 내가, 내가,
내가 진짜 나 취두부 냄새를 죽을 것 처음 맡아봤어.
와.
뭔 냄새야?
아, 근데 이게 처음에, 처음에 취두부인지 몰라.
썩은 냄새 진짜. 그걸 왜 먹어?
그거 아니야, 그럼?
말한 생각하자.
그냥 비가
너 이렇게 허여 멀건해 보여. 인생 네컷 찍으러 왔습니다. 메롱. 걸스타임 중. 뿅.
귀여운 거?
피카츄다.
아우 씨. 아우.
양심 상태가?
어, 나 너 혼자가.
나? 앞머리가 마음에 안 들었어. 근데 내가 지금 깨달은 게 있는데 얘들아, 정우 오빠 카메라 욕심 있다? 왜? 자꾸 즐기고 있어.
아니, 내 앞에서
난 싫어할 줄 알았지. 약간 눈치 보면서 쓱 들었는데 갑자기 이러는 거야.
나도 먹을래.
칠천, 칠천 원 주고. 칠천 원 주고.
우리도 화이팅 하자.
하나, 둘, 셋. 아, 뭐야, 저 뚱땡이는.
뭐야, 해라며. 있어?
야!
이게 있는 거야?
내가 더 들지?
아니, 정우가 조금 더 늦어.
나 힘 안 줘, 힘 안 써.
힘 줘봐.
힘 안 줘서. 아, 미안해. 창피해. 어머, 창피해. 아, 다들 카메라 그 안으로 들어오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? 나.
더 꺾어봐. 뭐야 이거?
아, 뭐야, 저게. 왜 저래?
아니, 뭐야? 뭐야? 그죠? 하나님 아버지 먼저 간 친구의 위안을 삼아주시고.
너에게. 안녕. 안녕. 찍었어!